자, 야식은 또 돼지껍데기 볶음 맥주 갑니다. 돼지껍데기 볶음 The six fries pork skin. Yes, we right and we right. Left가 아닙니다. Right도 아닙니다. 자동차 라이트는 아닐까요? 자, 오랜만에 만들어 봅니다. 돼지껍데기 볶음. 진짜 가성비 끝판왕. 냉동 보관하시면 돼요. 콩가루야. 어우, 어우, 담백해. <clears throat> 가성비의 끝판왕 진짜. 가성비가 싫으시면 말하듯이 가성비 나성비. 콜라겐 충전 중. 제가 좀 저번에 했을 때 좀 잡내가 나서 좀 잡내를 잡는데 어느 정도 성공한 것 같습니다. 간단해요 이거. 요새는 손질이 잘 돼서 나옵니다. 손질이 안 된 거는 발질로 해주세요. 재밌겠지? 와우. 이건 된장 풀고 뭐야, 오늘은 어떻게 했냐면 된장 풀고 생강 이빠이 넣고 소주 한 캔, 소주 좀 넣고 끓였어요. 한 30분 동안 뚜껑 닫고 팍 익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and 그 다음에 그 자리 꺼내가지고 그냥 웍에다 옮겨가지고 볶으면 돼요. 저는 맥주를 넣습니다. 이 남은 맥주 이제 모아놓거든요. 거기에다가 맛술이 있길래 맛술도 넣었다. 오늘은 제가 원래 고추장을 좀 넣거든요. 고추장이 떨어 아까 비빔밥 먹을 때 간장만 넣고, 간장 맥주 그거 아까 맛술 마지막 그거를 볶다가 뭐 이거 청양고추하고 피망을 있으면 넣고 와서 이거 청양고추도 마찬가지고 고추장 있으면 고추장 좀 넣으면 매콤해져요. 고춧가루 넣고 라스트 마지막에 물엿으로 코팅해줍니다. 끝! 졸 쉽죠?
저보다 더 잘하겠지만 이렇게 먹기 싫으신 분은 어떻게 뭐 나 영양 모르는데 대충 해가지고 구워 드세요. 나도 구워 먹어야 맛있을 것 같은데 아마 구워 먹는 것도 한번 삶았을걸? 안 삶았나? 그냥 고추장 넣으면 더 맛있는데 까먹었다요. 머리가 나빠다. 콩가루, 이거는 팔아요. 마트에 볶은 콩가루 인절미 맛 나는 겁니다. 가성비 끝판왕 진짜 미쳤어. 이게 파는 데가 있고 안 파는 데 있어요. 이 정도면 음식점에서 얼마 받을까요? 돈만 원 받으려나? 싼 데는 뭐 싸게 받겠지? 아우 시원하다. 자, 어우 콩가루. 저번에 한번 콩가루 잘못 사가지고 날콩가루도 있어. 망했지? 사람은 항상 시행착오를 겪는다. 저 같은 놈한테 리스크가 크지. 근데 그거 콩가루를 뭘 해야 되나? 진짜 콩맛 나요. 대박. 아 역시 이거 배도 안 부르고요. 포만감도 그렇게 많지 않고 깔끔합니다. 어우, 포만감이 없을 때는 3만감으로 가세요. 아니 뭐 5만감으로 가든가.
마지막에 깨소금은 나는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 인내심이 필요한 요리지만 가성비는 끝내준다. 몸으로 때워야지 안 되겠슈? 어우, 이렇게 너무 좋아. 트름 나오는 이 느낌. Oh my god, 6 my god, 7 my god. 와, 맛있겠지? 빨리 볶아요. 분명히 파는데 찾기가 힘들면 인터넷에서 팔려나? 어디 분명히 팔 겁니다. 어디. 아, 껍데기 볶음. 자, 이제 저는 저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텔레토비를 보면서 하겠습니다. 내가 봐도 존재.